싱가포르에서 발견한 나의 뿌리. 안녕하세요. 오늘은 싱가포르의 한류 열풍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댓글은 저를 미소 짓게 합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싱가포르 창이 공항의 습한 공기가 저를 반겼습니다. 오십오 년 인생의 대부분을 이곳에서 살았지만 이번에는 모든 것이 새롭게 느껴졌어요. 칠 년간의 미국 연수를 마치고 돌아온 싱가포르는 제가 기억하던 곳과는 사뭇 달랐죠. 특히 공항 곳곳에 붙어있는 한글 간판들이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유명 한국 화장품 브랜드의 대형 광고판, 한국 항공사 로고, 심지어 한식당 간판까지. 마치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듯한 착각이 들 정도였어요. 이건 정말 싱가포르 맞나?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택시를 타고 집으로 향하는 길, 필리핀 출신으로 보이는 택시기사가 백미러로 저를 흘끗 보더니 웃으며 말했어요. 한국 사람이세요? 저 사랑의 불시착 정말 좋아해요. 현빈 너무 멋있죠? 순간 당황했습니다. 저는 여덟 살 때 부모님을 따라 한국을 떠났고 이미 겉모습만으로는 한국인인지 싱가포르인인지 구분하기 어려웠거든요. 더구나 제 영어 억양은 완벽한 싱가포르식이었는데 기사는 어떻게 알아챘을까요? 아니요, 저는 싱가포르 사람이에요. 한국계이긴 하지만요. 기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습니다. 아, 미안해요. 그래도 한국 드라마 좋아하시겠네요. 요즘 싱가포르 전체가 한국 열풍이에요. 창밖으로 눈을 돌리자 오차드 로드의 거리는 한국 영화 포스터, K팝 아이돌 광고판으로 가득했습니다. 한국 레스토랑은 긴 줄이 늘어서 있었고 한국식 카페에는 젊은이들이 모여 있었죠. 불과 칠 년 전만 해도 이렇지 않았는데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가슴 한구석이 묘하게 울렸습니다. 평생 외면해왔던 제 뿌리가 갑자기 눈앞에서 화려하게 꽃피우고 있었으니까요. 집에 도착해 짐을 풀면서 텔레비전을 켰습니다. 무심코 돌린 채널에서는 한국어 대사에 중국어와 영어 자막이 달린 한국 드라마가 방영 중이었어요. 숨이 턱 막혔습니다. 미국에서는 느끼지 못했던 묘한 위화감이 몰려왔죠. 마치 제가 피해왔던 무언가가 저를 찾아온 것 같았습니다. 오랫동안 외면했던 제 정체성의 일부가 이렇게 크게 목소리를 내고 있었으니까요. 싱가포르 국립대학교 역사학과에서의 첫 강의 날이었습니다.
칠 년 만에 돌아온 강의실은 여전히 익숙했지만 학생들의 모습은 많이 달라져 있었어요. 예전에는 대부분 서양 문화에 관심을 보이던 학생들이 이제는 한국어로 쓰여진 노트를 들고 한국 아이돌 스티커가 붙은 물병을 사용하고 있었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미영 교수입니다. 오늘부터 동아시아 현대문화사를 강의하게 됐습니다. 학생들의 반응이 즉각적이었어요. 특히 앞줄에 앉은 중국계 여학생 리밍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교수님, 혹시 한국분이세요? 리밍이 손을 들고 물었습니다. 순간 망설였어요. 평소라면 싱가포르인이라고 대답했겠지만 이번엔 다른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네, 한국계 싱가포르인입니다. 어렸을 때 이민 왔죠. 리밍의 얼굴이 환하게 밝아졌어요. 와, 정말 운이 좋네요. 저희 이번 학기 연구 주제가 한류의 국제적 영향력인데 교수님께서 직접적인 통찰을 주실 수 있겠어요. 그 말에 당황했습니다. 사실 저는 한국 문화와 거리를 두며 살아왔고 한류에 대해서는 오히려 다른 학생들보다 모르는 게 많았으니까요. 부끄러움이 밀려왔지만 전문가로서의 체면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음. 한류에 대해 학술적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은 흥미로운 주제가 될 수 있겠네요. 다만 제가 어릴 때 한국을 떠났기 때문에 개인적인 경험보다는 객관적인 관점에서 다루게 될 거예요. 수업이 진행될수록 한류에 대한 학생들의 관심은 단순한 취미 수준을 넘어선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리밍을 비롯한 여러 학생들은 한국 대중문화의 구조적 특성, 확산 메커니즘, 지역별 수용 방식까지 분석하고 있었어요. 제가 미국에서 연구하던 주제보다 훨씬 깊이 있는 접근이었죠. 교수님, 한류가 싱가포르의 문화적 정체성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수업이 끝날 무렵 말레이계 학생 파리드가 물었습니다. 제 마음속에서는 복잡한 감정이 일었습니다. 과거 저 자신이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을 희미하게 만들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 그리고 지금은 그것이 얼마나 무의미해졌는지를 생각하니 말이죠. 좋은 질문입니다. 사실 저도 그 답을 찾고 있어요. 문화적 교류는 양방향으로 일어나는 법이니까요. 다음 수업에서 함께 탐구해 봅시다. 강의실을 나서는데 리밍이 다가왔습니다. 교수님, 저희 한류 동아리 모임에 한번 참석해 주실 수 있을까요? 싱가포르에서 한류가 어떻게 받아들여지고 있는지 직접 보시면 연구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제가 평생 피해왔던 제 뿌리와 마주할 기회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캠퍼스 북쪽의 학생활동센터에 도착했을 때 이미 모임은 한창이었습니다.
한류의 바다시 of HALLYU라는 이름의 동아리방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넓고 체계적으로 꾸며져 있었어요. 한쪽 벽면에는 한국어 교재와 한국 문화 관련 서적들이 가득한 책장이 있었고, 다른 쪽에는 한국 드라마 포스터와 K-팝 아티스트들의 사진이 빼곡히 붙어 있었죠. 그리고 중앙에는 이십여 명의 학생들이 모여 열정적으로 한국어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리밍이 반갑게 저를 맞이했습니다. 오늘은 한국어 스터디의 날이에요. 매주 화요일마다 모여서 한국어를 배우고 있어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어요. 일부 학생들은 초급 수준이었지만 몇몇은 유창한 한국어로 대화를 나누고 있었으니까요. 제 한국어 실력이 오히려 이들보다 떨어진다는 사실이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와, 정말 인상적이네요. 다들 한국어를 배우는 이유가 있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인도계 학생 라비가 답했어요. 저는 한국 회사 취업이 목표예요. 삼성이나 현대 같은 기업들이 싱가포르에서 점점 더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옆에 있던 말레이계 학생 아이샤는 저는 한국 유학을 준비하고 있어요. K-뷰티와 패션 마케팅을 공부하고 싶어요. 라고 했죠. 학생들이 한 명씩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가슴 한구석이 아려왔습니다. 이 학생들은 제가 버리려고 했던 문화적 정체성을 오히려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었으니까요. 그들에게 한국 문화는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을 의미했습니다. 리밍이 저를 동아리방 한쪽으로 안내했어요. 그곳에는 작은 주방이 마련되어 있었고 몇몇 학생들이 김치찌개와 불고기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매달 한 번은 한식의 날이에요. 오늘은 마침 교수님이 오셔서 행운이네요. 함께 드실래요? 리밍이 물었습니다. 어머니가 종종 해주시던 김치찌개의 향기가 기억을 자극했어요. 어린 시절 학교에서 돌아와 맡았던 그 익숙한 냄새. 싱가포르에 정착한 후 어머니는 점점 현지 음식을 만들기 시작하셨고 한국 음식은 특별한 날에만 먹게 되었죠. 그러다 대학에 진학하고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로는 거의 한국 음식을 찾지 않게 되었습니다. 네, 함께 먹을게요. 오랜만에 맛보는 김치찌개네요. 식사를 하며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동아리의 활동이 단순한 문화 소비를 넘어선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들은 한류를 학술적으로 연구하고 심지어 한국 마이너스 싱가포르 문화 교류 프로젝트도 진행하고 있었어요. K-팝 댄스팀은 싱가포르 전통 춤과 K-팝을 접목한 새로운 퍼포먼스를 개발 중이었고, 다른 학생들은 싱가포르 음식과 한식을 퓨전으로 재해석한 요리책을 만들고 있었죠. 동아리방을 나서며 리밍이 물었습니다. 교수님, 다음 주에 있을 시내 한류 투어에도 함께 가실래요? 싱가포르가 얼마나 한류의 영향을 받고 있는지 직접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머뭇거리다 그래, 가보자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거든요. 내 안에 한국인을 마주할 시간이 온 것 같았습니다. 주말 리밍과 함께 시내로 나섰습니다. 오차드 로드를 걷는 동안 한류의 흔적은 생각보다 훨씬 더 광범위하게 퍼져 있었어요. 대형 쇼핑몰의 입구마다 한국 화장품 브랜드 매장이 자리 잡고 있었고 음식점 거리에는 한국 음식점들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교수님 보세요. 지금 싱가포르에는 이백오십 개가 넘는 한국 레스토랑이 있어요. 삼 년 전만 해도 백 개도 안 됐었는데. 리밍이 열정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아이오엔 오차드 쇼핑몰에 들어서자 한국 브랜드의 팝업 스토어 앞에 길게 줄 선 사람들이 눈에 띄었어요. 한 유명 K-팝 그룹의 새 앨범 발매 기념 이벤트였죠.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제가 놀라움을 표현하자 리밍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빙산의 일각이에요. 지금 싱가포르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한국어를 배우는 게 필수처럼 여겨져요. 취업에도 유리하고 문화적으로도 쿨한 것으로 인식되거든요. 쇼핑몰 지하의 식품관으로 내려갔습니다. 그곳에는 한국 식품 전문 매장이 넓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었고 라면부터 김치, 소주까지 다양한 한국 식품이 판매되고 있었어요. 예전에는 이런 제품들을 찾기 위해 특별한 한인 마트에 가야 했는데 지금은 어디서나 구할 수 있어요. 리밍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점심을 위해 들른 레스토랑은 싱가포르 마이너스 한국 퓨전 요리로 유명한 곳이었어요. 비빔밥에 현지 해산물을 넣거나 치킨에 라크사 소스를 곁들인 메뉴가 인기였죠. 식사를 하는 동안 테이블 옆에 노부부가 대화하는 소리가 귀에 들어왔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다 한국 음식, 한국 옷만 좋아해. 우리 전통은 점점 사라지는 것 같아서 걱정이야. 남자가 그렇게 말하자 여자가 반박했어요. 그래도 우리 손녀는 한국 드라마 보면서 효도의 중요성을 배웠다잖아. 요즘 더 자주 우리 찾아오고. 그 대화를 듣고 있자니 복잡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한류가 단순한 유행을 넘어 가치관과 생활 방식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이 새삼 실감났거든요.
차이나타운으로 이동했습니다. 전통차 가게 앞에서 노인 주인이 리밍에게 다가와 말을 걸었어요. 요즘 젊은이들은 우리 전통차보다 한국의 달달한 음료만 찾아. 옛날에는 이곳이 관광객들로 북적였는데. 노인의 목소리에는 서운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리밍이 공손하게 차 한 잔을 주문했고 우리는 가게 안으로 들어갔어요. 오래된 목재 가구와 전통 장식이 가득한 그곳은 시간이 멈춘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할아버지, 사실 한류 덕분에 아시아 문화 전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케이팝에 빠졌다가 우리 중국 전통 음악에도 관심을 갖게 됐거든요. 리밍이 말했습니다. 노인은 고개를 젓더니 그럴지도 모르지만 결국 우리 것은 사라지고 있어. 라고 했어요. 가게를 나서며 리밍에게 물었습니다. 정말 그런가요? 한류가 싱가포르의 문화적 정체성을 위협하고 있나요? 리밍은 잠시 생각하더니 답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문화는 항상 변하고 섞이는 거잖아요. 중요한 건 우리가 그 과정에서 주체적인 역할을 하느냐 하는 거죠. 그 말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저 또한 평생 두 문화 사이에서 갈등하며 살아왔으니까요. 어쩌면 정체성이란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영향을 창의적으로 통합하는 과정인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주 강의실. 한류의 문화적 영향력에 대한 토론이 예상보다 뜨겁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말레이계 학생 파리드가 손을 들었어요. 제 생각에 한류는 문화 제국주의의 새로운 형태일 뿐입니다. 미국 대중문화가 지배하던 자리를 한국 문화가 대체했을 뿐 우리 고유의 문화적 정체성은 계속 침식되고 있어요. 그 말에 리밍이 즉각 반박했습니다. 문화 제국주의라고요? 한류는 강제된 게 아니라 자발적으로 선택된 문화 현상이에요. 싱가포르 사람들이 스스로 즐기고 받아들이는 거죠. 교실 안의 공기가 팽팽해졌습니다. 두 학생의 의견 충돌은 단순한 학술적 논쟁을 넘어 싱가포르 사회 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더 큰 갈등을 반영하는 것 같았어요. 제가 말레이어를 잃어가는 친구들을 보면 마음이 아파요. 한국 아이돌처럼 보이려고 화장하고 한국어 가사를 흉내내는 동안 우리의 언어와 정체성은 어디로 가고 있나요? 파리드가 조금 격앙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인도계 학생 프리아가 끼어들었어요. 그런데 그건 한류만의 문제는 아니잖아요. 영국 식민지였던 역사부터 미국 문화의 영향까지. 싱가포르는 항상 여러 문화의 교차점이었어요. 저는 잠시 침묵하며 학생들의 대화를 지켜봤습니다.
그들의 열정적인 토론 속에서 제 자신의 내적 갈등이 투영되어 보였거든요. 평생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과 싱가포르인으로서의 정체성 사이에서 균형을 찾기 위해 고민해왔던 저 자신의 모습이 말이죠. 여러분, 제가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문화적 정체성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는 과정이에요. 중요한 건 그 흐름 속에서 우리가 어떤 위치에 서 있느냐 하는 거죠. 학생들의 시선이 저에게로 모였습니다. 평소와 달리 개인적인 이야기를 꺼내기로 결심했어요. 사실 저는 오랫동안 제 한국인 정체성을 부정하며 살아왔습니다. 싱가포르에 적응하기 위해 또 외국인이라는 낙인을 피하기 위해 노력했죠. 하지만 이제 와서 보니 그것은 제 자신의 일부를 거부하는 것이었어요. 갑자기 교실이 조용해졌습니다. 학생들은 처음으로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듣고 있었고 특히 리밍의 눈에는 이해의 빛이 어렸어요. 문화적 정체성은 이것 아니면 저것이라는 이분법적 선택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러 문화적 영향을 창의적으로 통합하면서 자신만의 독특한 정체성을 형성할 수 있어요. 파리드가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하지만 교수님, 그럼 전통은 어떻게 보존하죠? 모든 것이 섞이고 변한다면 결국 우리의 뿌리는 사라지는 것 아닌가요? 깊이 생각하다 대답했습니다. 전통이 의미를 가지려면 현대적 맥락에서 재해석되고 살아있어야 해요. 박물관에 전시된 유물처럼 고정되면 그건 이미 죽은 전통이나 다름없죠. 수업이 끝난 후 강의실 밖에서 싱가포르 교육계 원로인 탄 교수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탄 교수는 제가 부임했을 때부터 저를 지켜봐 주신 멘토였어요. 흥미로운 수업이었네요, 이 교수. 탄 교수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한류에 대해 너무 낙관적인 것 같은데요. 그것이 우리 사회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도 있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탄 교수의 연구실은 오래된 책과 골동품으로 가득했습니다. 벽면에는 싱가포르의 역사적 순간들을 담은 흑백 사진들이 걸려 있었고 책상 위에는 차 세트가 놓여 있었어요. 탄 교수는 중국 전통 방식으로 차를 우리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이 교수, 한류에 대한 지나친 열광이 우려됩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자신의 뿌리는 잊은 채 한국 연예인처럼 되려고만 하잖아요. 차를 한 모금 마시며 조심스럽게 답했습니다. 한류는 단순한 유행을 넘어 문화적 현상이 되었어요. 부정적인 면도 있겠지만 긍정적인 측면도 무시할 수 없죠.
탄 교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런 식의 접근은 위험합니다. 문화적 주체성 없이 외국 문화를 무분별하게 수용하면 결국 우리 정체성이 흐려질 뿐이에요. 이 교수는 한국계인이 한류에 호의적일 수밖에 없겠지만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그 말에 가슴이 살짝 아려왔습니다. 탄 교수는 제 한국 배경이 학문적 판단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았거든요. 아이러니하게도 저는 오히려 평생 그 정체성을 부정하며 살아왔는데 말이죠. 탄 교수님, 저는 사실 한국 문화와 거리를 두고 살아왔어요. 오히려 지금의 한류 현상은 저에게도 새로운 경험입니다. 탄 교수의 눈썹이 올라갔습니다. 정말요? 그렇다면 더욱 흥미롭군요. 한 가지 제안을 해도 될까요? 한 달 동안 한류를 직접 체험해 보세요. 그리고 정말 그것이 문화적 교류인지 아니면 새로운 형태의 문화 지배인지 판단해 보는 겁니다. 처음에는 그 제안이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곧 이것이 제 정체성의 일부와 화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게다가 학자로서 객관적인 관찰을 통한 연구도 가능할 테고요. 좋아요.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한 달 동안 한류에 완전히 몰입해보고 그 경험을 연구 자료로 활용하겠습니다. 탄 교수가 미소 지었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참, 다음 주 금요일에 제 집에서 작은 모임이 있어요. 학과 교수들과 몇몇 영향력 있는 교육계 인사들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이 교수도 와주시면 좋겠네요. 초대에 감사를 표하고 연구실을 나섰습니다. 밖에서 리밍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교수님, 어떻게 됐나요? 탄 교수님은 한류에 대해 부정적이기로 유명하신데. 살짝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흥미로운 제안을 받았어. 한 달 동안 한류를 완전히 체험해보는 거야. 내 도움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리밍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정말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한국어 수업, K-팝, 드라마? 아, 음식도 좋죠. 리밍의 열정에 웃음이 나왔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닫혀있던 문이 조금씩 열리는 기분이었어요. 어쩌면 이것이 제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여정의 시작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류 체험의 첫 주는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리밍이 추천한 한국어 학습 앱을 다운로드하고 유튜브로 기초 회화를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어릴 적 사용했던 말들이 흐릿하게 기억났지만 제대로 된 문장을 만들기는 어려웠죠. 그러다 어머니가 종종 불러주시던 자장가 둥게둥게가 문득 떠올랐습니다. 그 가사를 따라 부르며 어린 시절의 기억이 물밀듯이 밀려왔어요. 리밍이 추천한 한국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과장된 연기와 뻔한 전개에 거부감이 들었지만 점차 이야기에 빠져들게 됐어요. 특히 가족 관계를 다룬 장면들에서는 뭉클함이 밀려왔습니다. 부모님과의 관계, 효도의 가치. 어린 시절 한국에서 배웠던 가치관들이 드라마를 통해 되살아나는 느낌이었죠. 오늘은 한식당에 가볼까요? 리밍이 제안했습니다. 함께 방문한 레스토랑에서 오랜만에 순두부찌개를 먹으며 감정이 복받쳐 올랐어요. 어머니가 해주시던 맛과는 달랐지만 그 향과 맛은 분명히 제 뿌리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교수님 괜찮으세요? 리밍이 물었어요. 눈물을 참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그냥. 어머니가 생각나서. 돌아가시기 전에 한국 음식을 더 함께 먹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둘째 주에는 한국 뷰티 제품을 시도해봤습니다. 편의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시트 마스크부터 시작해 점차 다양한 제품들을 사용했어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피부가 좋아지는 것을 느끼며 왜 이렇게 인기가 있는지 이해하게 됐죠. 셋째 주 리밍의 제안으로 싱가포르 한인 커뮤니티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용기를 내어 참석했어요. 그곳에서 다양한 배경을 가진 한국인들을 만났습니다. 일 세대 이민자부터 저처럼 어릴 때 이주한 사람들, 심지어 한국에서 온 유학생들까지. 그들과 대화하며 제가 얼마나 한국 문화와 단절되어 살아왔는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한국어를 거의 못하시는데도 한국인 교수님이라니 신기해요. 한 유학생이 말했죠. 그 말에 약간 상처받았지만 동시에 왜 그렇게 제 뿌리를 부정해왔는지 생각하게 됐어요. 어린 시절 학교에서 외국인이라 불리며 겪었던 따돌림, 억지로 싱가포르 억양을 배우려 했던 노력. 모두 인정받기 위한 시도였지만 결과적으로 제 정체성의 일부를 잃어버린 셈이었습니다. 넷째 주 탄 교수의 집에서 열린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예상대로 교육계 인사들이 모여 싱가포르의 문화적 정체성에 대해 열띤 토론을 벌이고 있었어요. 한류는 일시적인 유행일 뿐입니다. 곧 다른 문화에 밀려날 겁니다. 한 원로 교수가 말했어요. 그렇게 단순하게 볼 수는 없어요. 한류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체계적인 문화 산업의 결과물입니다.
제가 반박했죠. 모두의 시선이 저에게 쏠렸습니다. 한 달 전에 저라면 결코 하지 않았을 발언이었으니까요. 그때 탄 교수의 손녀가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열다섯 살쯤 되어 보이는 소녀였는데 한국 아이돌처럼 꾸미고 있었어요. 할아버지, 제 친구들이 왔어요. 방에서 K팝 댄스 연습해도 돼요? 탄 교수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감사합니다.